네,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지난 삼월 대구 신천지 사태 이후 최대를 기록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만약 현재와 같은 추세가 이어진다면 이 주 뒤인 구월 중순에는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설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이혜리 기자입니다.
지난 일주일 코로나십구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삼백 명 안팎을 오갔습니다. 급기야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지난 삼월 신천지 사태 이후 가장 많은 숫자를 기록하면서 최대 위기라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.
정부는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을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으며 필요한 조치는 신속하고 과감하게 취할 것입니다.
그렇다면 앞으로 상황은 어떨까? 국내 연구팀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감염병 예측 모델을 이용해 이 주 뒤 확진자 수를 예측해봤습니다. 이십칠 일 기준으로 산출된 확진자 한 명이 감염시킬 수 있는 평균 인원수, 즉 재생산지수 일 점 구이가 유지된다고 가정했을 때 구월 십일 하루 확진자 수는 천삼백 명으로 폭증합니다. 하지만 재생산지수를 일 점 사로 낮춘다면 이 주 후 신규 확진자는 오백여 명으로 낮아지고 재생산지수가 영 점 팔까지 떨어진다면 신규 확진자 발생을 백사십 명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. 결국 변수는 사람 간 접촉을 얼마나 줄이느냐입니다.
단위 시간당 면역이 없는 사람과 감염자의 밀접 접촉 횟수, 이 값은 사회적 거리두기에 의해서 값이 바뀌게 되는데요. 이 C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선 재생산 지수를 적어도 일 아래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. 결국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는 확실한 백신도 치료제도 아직은 없는 상황에서 철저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YTN 사이언스 이혜리입니다.